안녕하세요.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대표적인 영양제 성분들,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3, 비타민 B군, 비타민C 이런 거 그 다음 거를 한번 다뤄보려고 하고요. 많이들 복용하시는 그런 성분들 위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어떤 걸 한번 볼 거냐면은 커큐민, 루테인, 코엔자임 큐텐, 레시틴, 요오드, 셀레늄, 비오틴, 맥주효모, 글루타치온, 콜라겐, 그리고 카르니틴, 알파리포산, 멜라토닌, 사메, 엘시스테인과 BCAA 같은 아미노산 제제들, 그런 것들을 언제 복용하면 좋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제 복용법들은 자료가 잘 없어요. 제가 주로 찾아봤던 곳은 구글에서 이제 검색을 했고요. 그리고 사이트에서는 WebMD, 그다음에 Consumer Lab이라는 사이트에서는 주로 봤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그리고 알고 있는 기본 상식, 그리고 구글링에 나와 있는 여러 자료들을 합쳐서 이제 결론을 도출한 거거든요. 절대적인 진리는 아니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용법은 갖춰주면 좋지만 꼭 절대적인 건 아니거든요. 얘기가 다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일단 이 첫 번째 페이지에 제가 설정해 놓은 이 성분들은 다 이제 지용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지용성 성분은 보통 식후에 음식물과 함께 복용하시는 게 이제 최고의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커큐민 같은 경우도 흡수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phytosome 커큐민 형태로 판매되는 것도 있죠. 흡수율을 증강시키는 건데, 크릴새우 오메가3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던 이유도 이런 인지질 코팅이 돼 있는, 인지질과 결합되어 있는 형태의 오메가3라 그런 건데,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phytosome으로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지는데, 여하튼 간에 커큐민은 흡수율이 일단 낮고 지용성이고, 그리고 체내에 빠르게 배출이 됩니다. 식후 바로 드시면 되고요. 한 번에 몰아 드시는 것보다 하루에 아침, 저녁 또는 아침, 점심, 저녁 하루 2에서 3회 나눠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커큐민은 하루에 3번 또는 2번 식후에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테인도 마찬가지고요. 또 20ml 정도 복용을 하잖아요. 이것도 식후에 복용하시면 돼요. 특별히 주의사항 같은 건 없습니다. 루테인은 워낙 부작용이 많이 없고, 오래 복용했을 때에 대한 어떤 부작용 실험 데이터 같은 게 좀 있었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코큐텐, 코엔자임 큐텐도 지용성의 대표적인 영양소죠. 그래서 코큐텐도 식후에, 보통 이거 에너지 boosting이 되거든요. 에너지가 boosting이 되기 때문에 보통 저녁보다는 낮에 피로회복, 에너지 증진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아침이나 점심쯤 식후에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이상적인 거는 점심에 드시는 것 같습니다. 저녁에 먹으면은 취침에 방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큐텐 같은 거를 막 복용하실 때는 당부드릴 거는 다른 혈압약이랑 드시는 분들은 주치의와 상의를 해야 돼요. 혈압약을 많이 같이 복용하시면 혈압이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코큐텐이 인위적으로 혈압 강하를 시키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혈압약을 너무 세게 먹고 있는 상태에서 혹은 혈압약을 최근에 바꿨는데 그때 코큐텐을 먹으면 혈압이 더 떨어져서 어지럼증이나 이제 두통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고요. 레시틴. 레시틴은 얘도 기름 성분이거든요. 기름 덩어리예요. 식후. 그리고 하루에 한두 번, 보통 취침 목적이면 밤에 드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용법으로는 아침이나 점심 편할 때, 뭐 저녁에 드셔도 되고요. 편할 때 복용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해서 되게 유명한 그 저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발표됐던 내용이 하나 있어서 소개드리고 가려고요. 이제 딱 한 개의 연구 데이터입니다. 이게 대중화되어 있는 뭐 공식적으로 다 통용되고 있는 데이터는 아니고 딱 한 개의 데이터에서 오래 복용하면은 TMA라는 trimethylamine이라는 이런 생성물질이 이제 생성이 촉진되고, 이게 이제 장내 세균과 만나면은 trimethylamine oxide인가? TMAO로 전환이 돼서 이게 죽상동맥경화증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증상으로 이제 유발할 수 있다는 그 데이터가 하나 나왔거든요. 3년간 4,000명을 추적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저는 한 개의 데이터면은 그냥 무시하려고 했는데 이게 뉴잉글랜드 저널에 실려졌다는 거는 실험이 그래도 완벽하게 뭐 흠잡을 데가 없었다는 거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뭐 겁먹을 필요는 없으시고 이런 내용이 계속 반복되면 그때 가서 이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데이터가 하나 나왔다. 근데 좀 공신력 있는 저널에서 등재가 됐다. 이 정도로 이제 봐주시고요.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그냥 드시던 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오드와 셀레늄, 이것도 식후에 복용하시면 되고요. 요오드 같은 경우는 요즘에 뭐 피부 미용 때문에 좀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좀 깊게 파보진 않았어요. 보통 갑상선 영양소로만 이제 챙겨 드리시라고 말씀만 드리는데, 요오드와 셀레늄도 이제 식후에 복용하시고요. 요오드와 셀레늄은 같이 복용하시는 게 서로 시너지가 납니다. 특히 이제 갑상선 쪽으로 요오드가 과량 들어가서 이제 갑상선 쪽에 부담이 되는 걸 줄여주는, 부작용을 줄여주는 게 셀레늄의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에 같이 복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오틴, 이거 수용성 비타민인데 이것도 그냥 식후에 복용하세요. 식전 식후 구분할 필요는 없다고 하는데 비오틴 고함량 megadose 요법을 대부분이 드시는 분들은 하실 거예요. 추천드린다는 그런 게 아니고 megadose 요법을 할 거면은 식후에 복용하시는 게 위에 부담이 덜 됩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 맥주효모, 글루타치온, 콜라겐. 이거의 공통점은 뭐냐면 글루타치온도 아미노산, 글라이신과 시스테인, glutamate 세 가지가 결합되어 있는 거잖아요. 아미노산 조합이고요. 콜라겐도 아미노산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고, 맥주효모에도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맥주효모는 사실 아미노산이 풍부하기도 하지만 종합 영양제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은 맥주효모는 일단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종합 영양제이고 위에 부담이 좀 덜 되는데 이제 포커스를 잡고 꾸준히 오래 드셔야 되니까 뭐 공복 시에 복용하라는 얘기도 있어요. 아미노산 자체는 공복 시에 복용하는 게 낫거든요. 낫다? 낫다는 아니고 그냥 공복 시에 복용하는 게 상호작용이 가장 덜하기 때문에 공복 시 복용을 추천드리는데, 맥주 효모 같은 경우는 종합 영양제 컨셉이기 때문에 식후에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글루타치온과 이제 콜라겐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조금 있어요. 어떤 데는 공복 시에 먹어라, 어떤 데는 식후에 먹어라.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나눠지거든요. 이게 쪼개지려면은 효소가 필요합니다. 단백질 분해하는 효소가 필요한데, 트리펩타이드를 쪼개려면은 그 위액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 쪼개는 효소들은 위산에 의해서 이제 활성화가 되고 도움을 받기 때문에 위액이 충분한 상태에서 잘 쪼개지거든요. 근데 잘 쪼개지려면은 위액이 충분한 상태가 언제인가를 이제 보셔야 돼요. 어떤 일부 전문가는 아침 식전 공복 시가 위액이 가장 충만해 있는 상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밥 먹고 직후가 위액이 가장 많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 말이 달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식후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식후에 그냥 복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야, 글루타치온이 이렇게 쪼개지면은 글루타치온을 먹는 이유가 뭐냐? 쪼개서 먹을 거면 따로 먹지, 이렇게 얘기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맞는 말이에요. 따로 먹는 게 좋고 그 중에서 부족한 시스테인만 그래서 복용을 하는 건데, 쪼개지기도 하지만 아무튼 이유는 모르겠지만 글루타치온을 복용했을 때 몸에서 이제 효과가 있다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복용을 하는 건데, 이건 개인의 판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콜라겐도 마찬가지예요. 글루타치온처럼 이 아미노산들을 분해를 시키려면 위액이 필요한데, 위액이 풍부한 시점이 아침 식전이냐 아니면은 공복시냐 혹은 밥 먹고 직후냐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밥 먹고 직후를 선호하기도 하고 식전도 선호하기도 하는데, 제가 봤던 그 사이트에서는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본인 판단에 맡기겠다 이렇게 결론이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콜라겐 같은 경우는 복용했을 때 요즘에 피시 콜라겐을 많이 써가지고 많이 비리고 양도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비타민C와 함께 공복 시 혹은 식후, 저는 개인적으로 식후에 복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위가 비었을 때 뭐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요. 개인적 생각이에요. 자, 이것들은 이제 카르니틴, 에너지 boosting하고 운동하시는 분들 운동 boosting 목적으로, 에너지 boosting 목적으로, 혹은 이 피로회복 목적, 그리고 이 아세틸기가 붙어있는 아세틸 L카르니틴은 뇌 쪽으로 잘 들어갈 수 있는 지용성으로 바뀌어서 치매 예방이나 기억력 감퇴 개선 목적으로 사용되죠. 의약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요거는 카르니틴은 보통 이제 피로회복 목적이나 에너지 boosting 목적, 운동 근력 개선 목적 이런 목적으로 드실 거잖아요. 탄수화물 대사를 촉발시키고 같이 복용하면은 더 효율적이라는 이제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르니틴은 밥 먹고 쌀밥 먹잖아요. 그때 먹고 나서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참, 이거 제가 영상에서 식전, 식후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헷갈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요약하겠습니다. 식전은 보통 30분 전, 이거는 그냥 정하기 나름이고요. 공복시니까 식전, 식후는 30분 이후 혹은 식사 직후 둘 다 통용됩니다. 그래서 카르니틴과 탄수화물, 밥, 쌀밥 같은 거 같이 먹으면 도움이 되니까 밥 먹고 바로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알파리포익산, 이거는 이게 이상하게 저희 한국에서는 전문의약품이거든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전문의약품 치료 목적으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치료 목적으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전문의약품이겠죠. 오마코 같은 오메가3도 전문의약품이거든요. 허가를 어떻게 받았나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전문약이에요. 일반 국내에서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빠르게 몸에 흡수되고 지용성과 수용성 구분 안 하고 체내 이곳저곳 잘 퍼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항산화제로 이제 분류가 돼 있고 신경 재생도 시켜주고 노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 알파리포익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용성과 지용성을 넘나들거든요. 그래서 보통 다른 것과도 이제 상호작용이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식전인데 보통 식전 1시간 전에 드시면 돼요. 아예 공복 시 일어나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멜라토닌은 보통 물과 함께 드시면 되고요. 취침 전에 드실 겁니다. 그렇게 드시면 되고, 메치오닌이라는 이 황 아미노산이죠. S아데노실 메치오닌은 이제 글루타치온 형성을 촉발하는 이제 활성형 메치오닌이라고 보시면 편한데, 보통 이 SAMe라고 부릅니다. 이 SAMe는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SAMe나 시스테인, 비타민 C 같은 거 막 조합해서 글루타치온 레벨을 올리려고 복용을 하시는데 은근 위장장애가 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미노산들은 그냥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확실치 않기 때문에 그냥 공복 시에 복용을 보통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위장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이건 식후에 드셔야겠죠. 얘도 공복 시 혹은 식후, 위장장애 없으면은 식전, 위장장애가 있으면은 식후에 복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엘시스테인이나 이런 BCAA 같은 운동할 때 복용하시는 아미노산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공복 시에 보통 복용을 추천드리고, 물론 이제 처방 나오는 약도 있습니다. 아세틸 엘시스테인이라고 해서 가래나 코 삭혀주는 용도로 나오는데 다 식후에 복용을 많이 얘기하죠. 근데 이상적인 건 식전이라고 하지만 식후에 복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특히 BCAA 같은 이런 복합 아미노산 제제 이런 것들은 운동을 boosting하는 목적으로 쓰실 것 같아요. 그런 목적으로 쓰실 거면은 이제 운동 전에 드셔야겠죠.
이걸 운동 전과 후에 드실 겁니다. 그렇게 나눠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상적인 복용법, 대표적인 영양제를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거든요. 아침 식전에 유산균, 아침 식후에 칼맥, 비타민 D, 점심 식전에 비타민C, 비타민 B군 수용성, 그 다음에 저녁 식후에 칼맥을 두 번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오메가3와 저녁에 칼맥 이렇게 복용하라고 말씀드렸고, 철분제는 취침 전에 복용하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상적인 건 말 그대로 이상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거는 그냥 따르면 좋은 거고 못 따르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이 정도고요. 현실적인 복용법은 위장장애나 이제 그런 것들 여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권유드리는 복용법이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조합을 한 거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아침 식전에 유산균, 그 다음에 아침 식후에는 비타민 B군과 C, 위장장애 때문에 저는 무조건 얘는 식후에 복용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칼맥과 비타민 D, 보통 같이 섞여 있는 걸 드실 거니까 이렇게 드시고, 점심 식후에 오메가3, 저녁 식후에 오메가3나 칼슘 마그네슘 두 번 보통 오메가3를 복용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두 번 복용하면 이렇게 나눠서 넣겠습니다. 칼맥도요. 칼맥이 어떤 거냐고 여쭤보신 분이 계셨는데 칼맥은 칼슘 마그네슘을 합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구성을 할까 보시면 커큐민, 루테인, 코엔자임 큐텐, 레시틴 이런 것들, 지용성 물질 이런 거는 식후에 넣으시면 돼요. 이런 점심 식후쯤에 코큐텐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뭐 커큐민 같은 거를 아침과 뭐 저녁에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하시면 됩니다. 루테인 같은 경우도 점심에 넣고 이런 식으로 분배를 하세요. 그냥 한번 개인적으로 짜볼까요? 제가 이제 여기 이 조합을 먹고 있다고 치고 여기다 루테인, 커큐민, 알파 리포산, 그리고 엘시스테인 이런 걸 복용하고 있다고 치고 제가 한번 조합을 짜보겠습니다. 일단은 커큐민은 지용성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현재 이렇게 다 먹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볼게요. 커큐민은 식후에 복용해야 되고 반감기가 짧고 그리고 체내로 금방 배설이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커큐민 여기다 한번 이렇게 저녁 식후에 한번 이렇게 넣을 거고요. 루테인은 하루에 한 번만 보통 복용하시면 되니까 전 여기다가 오메가3랑 궁합이 좋으니까 여기다 넣고, 알파리포산 같은 경우는 얘는 아주 공복 시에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 취침 전에 철분제는 안 먹고 있습니다. 참고로 남자니까 별로 먹을 일이 없어서 안 먹고 있을 거라 치고 취침 전에 복용을 할 거예요. 혹은 유산균하고 시간텀을 둬가지고 아침 식전에 일어나자마자 먹을 거예요. 엘시스테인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공복 시 복용해도 좋지만 그냥 식후에 복용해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엘시스테인도 하루에 2번 복용할 것 같은데 아침, 저녁으로 넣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짜시면 돼요. 간단하죠? 요 정도면 이제 대부분의 말씀하시고 있으신 그런 영양제 성분들을 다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가 어떤 약을 복용하고 계시고 그 약들을 한번 복용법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다고 댓글 달아달라고 말씀드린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전부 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많은 분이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중복되는 건 좀 빼고 다른 것들을 한 20가지 정도 한번 나눠가지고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조합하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아닐 거예요. 이 영상을 보시고 잘 이해가 되셔가지고 저도 이제 공부가 안 됐지만 공부가 되셨으면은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조합인데, 아무래도 한번 설명 드려보면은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따로 한번 조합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만들 거고요. 그게 좀 길어지면 2편 정도로 나눠서도 한번 해볼까 해요. 왜냐면은 그게 좀 다른 성분들을 한번 제대로 조합해보면 도움이 되실 것 같거든요. 아무튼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영상을 <laughs> 매일 올리고 있는데 제가 이 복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지난주부터 자료를 많이 수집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4편 정도 영상을 쫙 뽑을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2, 3일 동안 자료를 모았는데 이번 주 약국이 더 한가합니다. 그래서 그냥 한가하고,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최근에 숙취 관련된 그 영상이 많이 공유가 되면서 구독자가 더 많이 늘었거든요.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 심정으로 더 열심히 한번 올려보고 있고요. 다음 주는 조금 바빠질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이 올리지 못하겠지만 바빠지기 전까지 최대한 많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잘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항상 응원과 격려해 주셔가지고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